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빠 진짜 사랑해요.
어, 어, 나, 나도, 나도 사랑해요.
오빠, 오빠 진짜 사랑해요.
<laughs> 사랑한다고 하니까 약간 설레었다? <laughs> 음, 다 아는 상식 탈락. 어. <laughs>
어, 진짜 명준이 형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명투부인데요. 성명준.
그게 누구야?
성명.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십만 구독자 이벤트 당첨 발표하는 날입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은 분들이, 저희는 솔직히 말해서 한 오백 명? 한 사백 명 신청할 거라 예상을 했어요. 그 정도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했는데 무려 하루 반나절 만에 삼천 분이 넘는 분들이 신청을 하려고 하셔서 저희가 삼천 분에서 마감을 시키고, 그 중에 저희 명투부가, 제가 직접 못 봤어요. 바빠가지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명투부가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남자 네 분, 여자 네 분을 추려가지고 이제 당첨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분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궁금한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 잘 안 받네. <clears throat> 첫 전화는 안 받으시네요. 이, 일하고 계시는 거겠죠? 아니면은 어, 모르는 번호 안 받으시나? 어, 제가 싫은 건 아닐 거예요. 예, 두 번째 분한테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안 받기로 작정했나? 어, 신청자들? 아, 여러분 두 번째 전화도 연결이 안 되네요. 아, 지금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대 전화 받기 어려울 수 있죠. 왜냐면 바쁜 시간대니까. 여러분 세 번째 분도 안 받는데요. 네 번째 분한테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이 사람들 작정했나? <laughs> 서로? 커뮤니케이션 한 거 아니야? 당첨된 거 미리 안 건가? 너 유출했냐? <laughs> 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아, 네, 그 전주영 씨 전화 맞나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성명준이라고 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와, 예. 어, 별로 안 놀라시네. 별로 안 좋으세요? 별로, 아, 별로 안 좋으세요?
어, 진짜. 아니,
아, <laughs> 아니, 안 좋으시면 끊겠습니다. 아, 다음에 뵙겠습니다.
어, 아니, 아니요, 너무 좋아요.
아, 아, 예, 아, 예, 아, 아, 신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당첨되셨습니다.
어, 정말요?
네, 정말입니다. 정말이고, 빈몸으로 오시면 돼요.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뭔가 내가 설레인다. <laughs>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아, 네, 전다운 씨인가요?
네.
아, 통화 가능하세요?
네.
그냥 오빠랑 꼭 만나고 싶어요.
네?
저도 꼭 만나고 싶어요.
뭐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성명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박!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뻥이죠?
어, 진짜 맞습니다. 저 인천 성명준. 저 목소리 들으면 모르시나요? 제가 유튜브 잘 안 보시나 봐요.
진짜예요? 뻥이에요? 오빠?
어, 저 성명준인데요. <laughs> 아, 아, 예, 예.
아, 진짜 대박. 오빠 저 완전 팬인 거 알아요? 저 누구 안 좋아하는데 오빠 완전 좋아해요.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빠 진짜 사랑해요, 오빠.
어, 어, 나, 나도, 나도 사랑해요.
오빠 진짜 사랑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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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이성으로서 말, 이성으로서 말고 팬으로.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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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오빠 저 설마 됐어요?
아, 예, 당첨되셨습니다.
아, 진짜 대박.
축하드립니다.
오빠 사랑해요. 저 당장 나가고 싶어요.
네. 네, 오실 수 있나요?
아, 갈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저께 교통사고가 났어요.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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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가지고 교통사고 나가지고 차는 그냥 대중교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아, 네네. 아, 몸조리 잘하세요. 뭐 많이 다치신 거 아니죠?
아, 괜찮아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오, 오시면 제가 치유해 드릴게요.
아, 알겠어요.
아, 예, 예. 예, 문자로 제가 이렇게 당일 그거 해갖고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할게요.
이십오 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날 뵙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대박.
나도 대박. <laughs> 아, 이렇게 좀 화이팅이 있어야 내가 또 힘이 나고 그러죠. 아, 예, 사랑한다고 하니까 약간 설레었다? <laughs> 아, 근데 여자부, 여자로서 남자로서가 아니라 이제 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팬과 또 그런 거니까 또 여러분들 어, 너무 칙칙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여보 그런 거 아니다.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남다현 씨인가요?
네. 잠깐만, 성명준 씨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명준입니다.
와, 진짜 대박, 진짜 대박.
<laughs> 아, 당첨 축하드립니다.
미쳤다. 헐, 진짜요?
예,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십오 일 날 멋진 바베큐와 네, 멋진 또 펜션과 또 재밌고 유쾌한 성명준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뭐예요? 진짜 다섯 명만 되는데 저가 된 거예요?
어, 다, 원래 다섯 분이었는데 제가 인원을 좀 늘렸어요.
네.
너무 감동적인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헐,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기분 좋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어저께 못단 다섯 분에게 다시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이제 또 당첨됐다고 바로 얘기하면 또 아쉽겠죠? 또 이제 제가 전화하는 걸 알고 있을 테니까요. 한번 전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당첨 이거 발표 때문에 전화드렸어요.
아, 네.
아, 근데 유감스럽게도 어저께 전화를 안 받으셔서 탈락되셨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정말 죄송하고 어저께 제가 전화를 받았으면은 당첨돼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안타깝게 또 이제 또 다음에 제가 구독자 백만 되면 그때 이벤트 할 건데 그때 좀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근데 구라예요.
아, 예. 아, 당첨되셨고요. 아, 네네네. 아, 요번에 근데, 네네.
명준이, 예, 명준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두 마디 하셔도 됩니다. 말씀하세요.
예, 백만 힘들걸요?
아, <laughs> 이 사람 이게. <laughs> 아, 예, 감사하고요. 아, 그날 뭐야. 그날 저희가 또 이제 주소하고 위치 또 알려드릴 테니까 그날 또 이렇게 오셔갖고 또 저한테 궁금한 점 또 많이 많이 이렇게 가져오시면 제가 또 정성스럽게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축하드리고 그날 뵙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나 백만 되면 너 죽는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형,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예, 백만은 안 될걸. <laughs> 이 새끼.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네. 아, 예, 두 번째 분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분. 또 안 받나요? 음, 그래, 받지 마. 넌 탈락. <laughs>
아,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어, 진짜 명준이 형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명투부인데요.
아, 명추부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네.
아, 명추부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아, 네네. 그 명준이 형이 어저께 전화를 했는데 안 받으셔갖고 제 죄송한데 이렇게 좀 이벤트 원래 당첨이 되셨는데, 네, 네, 근데 아, 근데 근데 안타깝게 그 어저께 영상 분량을 찍어야 돼갖고 저희가 다른 분으로 대처됐어요.
예, 예. 네네. 아, 진짜, <laughs> 진짜 당첨된 아, 아,
그래서 너무 죄송해갖고 전화 한번 드렸고요.
아, 탈락됐어요?
네, 어저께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갈아 갈아 태웠어요.
네네. 아, 진짜요? 아, <laughs> 아, 한 번만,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잉 해보세요. 아잉 그러면.
아잉, 제발요. 아잉, 제발요. 아잉, 제발요. 아잉, 제발요.
아, 좋아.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성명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진짜?
네네네. 어저께 전화 안 받으셔갖고 너무 서운했어요, 진짜로.
아, 진짜?
예.
아, 이제 어제, 아, 잠깐 일 중이라서 온 줄도 몰랐어요.
아, 진짜요?
아, 온 줄도 몰랐어요.
아, 진짜. 예. 꼭, 그, 네.
아, 진짜 된 거, 진짜 명준이 형 목소리인데, 이거?
아, 예, 맞습니다. 저 맞습니다. 성명준입니다.
와, 뭐 소름 돋았어. 와.
아, 네. 이십오일 날.
예.
이분은 진짜 이걸 잘하시네. <laughs> 습관인 씨가 옵니다. 예. 세 번째 남성분 전화 드릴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명준이 좋은 점 두 가지. 시작.
듬직하다.
두 번째.
너무 행복해서 좋다.
음, 다 아는 상식 탈락. 어. <laughs> 아, 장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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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장난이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장난이, 장난이, 장난. 아, 예, 아니요, 장난입니다. 아, 당첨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이십오일 날. 네.
위치하고 주소는 언제쯤 오시는, 나오는 건가요?
어, 제 마음이에요. <laughs> 아, 요번 주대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죄송한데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요?
예, 예, 예.
저요? 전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람.
예. 어, 탈락. <laughs> 아, 성명준이 나왔어야 되는데, 예, 예. 다시 걸게요. 죄송합니다. 예. 그죠?
너무 많은 걸 바라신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열받아서 안 받으시는 거 아니냐?
어.
돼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정답.
아이, 오빠, 아이, 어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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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답은 성명준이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아, 예. 어, 지금 일하고 계세요?
아니, 아니요.
아, 진짜. 아, 너무 감사, 뭐야, 신청에 너무 감사하고, 이십오일 날 당첨되셨고, 그날 같이 뵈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또 여성분이니까 제가 레이디 퍼스트 아니겠습니까? 제가 정확히 모시겠습니다.
알죠, 알죠, 알죠.
아, 예. 예, 그날 뵙겠습니다. 제가 주소하고 요번에, 요번 주에 넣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야?
서인아, 잘 지내?
응? 누구야?
나 네 남자친구잖아.
뭔 소리야?
나 기억 못해?
어,
너 나 좋아한다며.
언제?
처음부터 내 거 쭉 봤다며.
누구야? 빨리 말해.
실제로 보고 싶다며.
아, 누구야?
처음부터 내 거 다 보고 나 보고 싶다며.
누군데?
나 성명준.
누구?
나 성명준.
누구?
성명준.
그게 누구야?
성명준을 모른다고?
어?
성명준을 모른다고?
아, 어, 어, 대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유튜버 성명준입니다.
진짜예요?
예, 안녕하세요. 버스에 계시구나.
네.
안녕하세요. 당첨 축하드리고요.
네.
진짜 스무 살 맞죠? 구십구 년생?
네.
아, 네. 그러면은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십오일 날, 네, 이십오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일이요? 네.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많이 가져오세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연기자 해야 될까봐. 아, 예. 여러분들 진짜, 어, 원래는 다섯 분을 뽑으려다가 이렇게 여덟 분까지 왔는데, 그래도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저는 진짜 백 분, 이백 분 뽑고 싶어요. 왜냐면 삼천 분이란 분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이번밖에 못하는 게 너무 아쉽고, 그날 그래도 참 어떻게 보면 재밌기도 하지만 좀 진짜 진중하게 어떻게 보면 그분들의 좀, 어, 좀 의논할 수 있는 건 좀 의논하고, 제가 또 조언을 또 선배, 인생 선배로서 할 수 있는 건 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재밌게 좋은 거 얻어가는 그날, 그런 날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날 뵙겠습니다. 모범! 모범은 좀 아닌가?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